자, 오늘은 권영맨의 모여봐요 동물의 숲 촬영이 있겠습니다. 권영맨이 한번 플레이 해보시겠어요? 로딩 중입니다.
나뭇잎을 열심히 먹.
권영맨이 소개해주면서 플레이하세요.
뭐야, 바이어통 했어요. 시작됨.
권영맨은 안대를 끼고 있습니다.
아빠 집에, 촬영 친구 집에 꽃이 피었군요.
꽃이 피었네?
그리고 아빠 집에는 편지가 써있군요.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야자수 도끼로 캐야 돼. 아, 도끼로 나무를 좀 캐볼까.
3개밖에 안 나와. Y로 먹어야지.
주머니가 가자.
주머니가 찼다. 그거 냅두고 그냥 집에 가서 창고에 좀 보관하고. 집에 가서 주머니에 있는 거 창고에 좀 집어. 수납하기로 알지?
박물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수납부터 해야지. 지금 주머니가 꽉 찼잖아.
박물관. 부엉이 아저씨한테 화석 주는 게 아니라고. 박물관에 도착했군요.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하도 있네.
여기에 공룡뼈가 있는 거군요. 여기에 구경이 있네요. 올라가서 이걸 보도록 안 되니.
왜 이렇게 어둡냐 거긴.
아, 다시 올라가야겠어. 어디를 들어갈 땐 다 로딩 중.
뽀로로와 친구들은 꼬물이를 처음 만났던 숲으로 갔어요.
이쪽 안 가봤는데. 이제 가게로 가보겠습니다.
응.
가게로 출발. 뿡님이 집 앞에 있는 것 같았는데. 가게 도착이다.
꼬물이는 팔랑팔랑 숲으로 날아갔어요.
가게! 가게 도착. 러구 상점.
건우 뛰어갈까? 건우 엄마랑 축구하러 갈까? 건우야, 우리 건우 지금 정상 아닌데.
안녕, 꼬물아.
뭐를 사볼까요?
친구들도 숲속에서 꼬물이를 보면 반갑게 인사해주세요.
개집이네.
작업대인가?
거기 지금 이 상태인데 자러 안 가.
나도 뭐야.
뭐해, 권영맨?
소매 내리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들어갔다 그냥 나갔어?
뭐 하고 있지?
예뻐라 내.
친구 집에 갔지만 친구는 없었습니다.
다른 친구 집에 가야.
권영맨 집에 가서 권영맨 집을 소개해봐.
알겠습니다. 집 도착.
들어가 보세요. 권영맨 집에 꽃이 많습니다.
잠을 자볼까, 이제는?
잠을 자봐. 바다 걸음 뭐 엄마한테 좀 뺏어와야 되겠는데.
너 되게 귀엽다.
뭐야?
자고 있는 중입니다.
손 들었어.
어? 집이 없다고? 로딩 중.
꿈의 세계로 가려면 인터넷에 접속해야 돼?
난 널 데려갈 수가 없어. 아이 참. 어떡하지?
헐, 뭐지?
결국 데려와 버렸네.
아보카도.
으악.
다른 사람이 만든 꿈 섬에 놀러 가는 건가 봐.
강아지 귀엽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이 그게 주인 없는 강아지 같아서 데리고 왔어.
헐, 다른 사람이 만든 섬나라에 놀러 왔네.
그건 그렇지만
헐, 좀 신기하네.
게시판 봐야지. 게시판. 역시 볼 때는 아, 너 방출이라고?
B 눌러서 취소해주세요.
짜잔! 까미야,
나만 꽃이나 따볼까? 꽃이나 따보자.
사과가 있네.
응? 여긴 사과네. 원래 배웠는데. 와, 사과.
아니 이게 그때그때 다른 사람들한테 놀러 오는 거네.
야, 까미도 네가 키워볼래?
Y로 잡는 거지.
왜? 아, 사실 지금 하나 누나
꽃을 따라는 게 아니었는데.
혹시라도 들키면 다시 못 볼 것 같아서.
꿈?
그런데 만약 네가 키워준다면 언제든지 같이 볼 수
돈이 100밖에 없어. 그냥 누워서 잠이나 자야지. 누워서 잠이나 자야지.
그럼 그냥 꿈이 깨는 건데.
꿈 깰래.
응.
이런 꿈이 왜 있어? 너무 재미없어.
오늘의 권영맨 특집은 여기까지로 일단 하겠습니다. 다음에 2탄을 또 찍읍시다.
야오.
빠빠이 해주세요.
빠빠이.